아, 아이맥스, 아이맥스 효과.
차장이 말하는 건 비웃어요?
지금 요즘 영화도 다 아이맥스로 봐요.
우리 윈터러님부터 좀 들어볼게요.
이 카드는 정말 이 코스트라는 게 말도 안 되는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그 강인함 걸어주는 거랑 다른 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다른 게임에서도 요거 나올 때가 제일 좋거든요, 기분.
어허.
여기까지.
소환된 상태에서 아군의 피해를 이십 이상 회복시키면 승리하는 저 옵션은 어, 거의 사용해보면은 불가능하거든요. 저 회복 옵션 자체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명소 파괴 카드가 없으면 파괴를 할 수가 없고,
최소 명소를 파괴하는 카드가 삼 코스트 이상입니다. 뭐 그냥 별의 샘을 꺼내만 놔도 어, 굉장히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 또
또 고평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하는데, 아, 뭐,
저는 다이아 주겠습니다.
아, 다이아.
네, 저도 다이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따차장님은요?
하... 플레 주겠습니다.
아, 플레.
예.
어, 약간 좀 고민하신 이유는 뭐예요?
아, 네. 아, 다이아 줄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이런 덱은 무조건 이득 교환하고 체력 많은 덱 있을 거라서 다이아 줄 수 있는데 왠지 그냥 또 마스터 주긴 싫어요.
예. 네네. 아, 또 지금 많은 분들 의견이 그 따차장의 그 고질병, 그 홍대병이 또 도진 게 아니냐. 그래도 한 등급 좀 깎은 이유가 좀 있으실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그...
그냥 그런 거예요?
아, 아닙니다. 다이아 주겠습니다.
아니, 잠깐.
<laughs>
아니, 따차장.
예, 예.
아니, 본인 의견을 말하면 되지.
아, 제 의견이 다이아 맞아요.
왜 고민?
다이아는 맞는데 그냥 약간 홍대병 도졌어요.
어, 다른 분들 의견부터 좀 듣고 올 테니까 잠깐 좀 고민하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예. 예.
저는 이거는 무조건 다이아입니다.
아, 저도 이거는 다이아라고, 마스터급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어, 다이아
아, 이, 알겠습니다.
아니 이제 저희가 다이아로 결제 올렸는데 결제해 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따효니 차장님이.
그렇죠. 이게 실무진들이 이제 결제 올려달라고 다 올라왔고 이제 차장이 사인만 하면 되는데, 어, 우리 따차장 어떻게 이거 사인합니까?
아, 결제해. 뭐 어쩔 수 없지, 이거 뭐.
아, 진짜.
아.
<laughs>
마스터 하려 그랬어, 나도.
아니,
아, 원래 하려 그랬어요. 근데 일월 탈 그런 물을 수 있는 이유가 없어요.
어, 실무진들이 좀 이렇게 강력하게 어필하니까 그 마지못해 좀 사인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예.
용 감시단 장교. 이게 소환 시 용이 등장한 상태면 도전자 효과를 얻습니다. 어, 이 마나에 삼, 이 스탯인데요.
다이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아니, 도전자인데 공격력 삼인 것도 매력이 있고 용등장이라는 게 어렵지가 않은데요.
용을 열 장 훨씬 넘게 채용할 거기 때문에 거의 손에 용이 잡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상대 뭐 미스포춘이나
뭐 칼리스타 같은 거? 이 카드가 바로 카운터로 들어가니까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완전히 중후반 덱인데 이런 카드가 그 앞에 타이밍을 메꾸는 카드죠. 그래서 다이아.
다이아.
카드는 무조건 다이아라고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마스터 카드가 나왔죠? 자, 다섯 분이 모두 예, 다이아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그 따차장님이 좀 압도에 대한 좀 평가가 굉장히 좀 좋지 않습니까? 네네.
압도가 정말 좋은 카드예요. 저는 이거 좀 쓸만하다고 봅니다. 가렌도 다리우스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아니 우리 차장이 말하는데 지금 차장이 말하는데 비웃어요?
그래서 아무튼 뭐 아무튼 그렇다 봤을 때 아, 아이맥스 아이맥스 효과 지금 요즘 영화도 다 아이맥스로 봐요.
아이백스인데, 아, 아이맥스.
아, 백수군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네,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아무튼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나쁠 수가 없다.
무슨, 무슨 소리를.
어, 진짜.
예.
이렇게 압도적인 그 스크린처럼 정말 그 압도가 <laughs> 평가하시는 것도 이해가 되는데, 어, 그럼 따 차장님은 몇 점 주실 겁니까?
어, 요.
예?
아, 안 들렸나요?
네, 죄송해요. 예, 한 번만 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골드요.
골드.
네.
오, 평균 이상 뭐 요 정도 생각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이카루스 대리님은 굉장히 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아니,
일부, 일부러 안 들린 척 요 하고서 시간 번 거 아니에요, 방금?
아니 따차장을 첫 순서로 하면 안 되겠네.
<laughs> 아니, 고민을 좀 할 수 있잖아. 아니, 처음 하는데. 아니, 내가 맨날 처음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 처음 얘기하는데 고민 좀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근데 첫, 첫 순서로 말하면은 좀 고민하는 티가 너무 많이 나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목이 타네요.
물 먹고 와요.
<laughs>
물 먹고 와. 갔다 오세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천공의 검 워낙 잘 뽑히고 해오름으로 갔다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카드는 안 쓰, 거의 안 쓸 거라고 생각하면 실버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천공의 검이 사기니까 얘도 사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야지, 천공의 검이 쓰이니까 얘도 안 쓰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천공의 검이 사기인 이유는 대각축하고 체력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예예.
천공의 검이 사기인 이유는 압도 효과가 있는 거고 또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 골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도전자 효과라는 것도 생각보다 메리트가 있는 카드라 도전자를 못 쓰는 덱이라던가 없는 덱에는 이런 거 좀 넣으면서 쓸 수 있지 않을까요? 나는
아, 개소리가 나왔네.
죄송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시부여라는 점보다 저는 그러니까 뭐 음파 말씀하시는데 일시부여라는 거보다는 저는 영구부여라는 거에 좀 의미를 두고 있어요. 왜냐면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다 보니까 좀 평가가 좋은 것 같은데요. 우리 이카루스님은요?
네, 저도 이거 그냥 뒤에 효과 제외하더라도
이카루스님은 지금 마이크 껐다 켰다 하시는 건 혹시 그 강아지 짖는 소리 때문에
아니, 네, 이상하게 따, 따, 따 차장님이 말씀만 하시면 계속 짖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꺼놓고 있습니다.
<laughs> 거짓말하지 마요.
따효니만 보면 짖는 강아지. 어, 알겠습니다.
이게
어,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칼바람 나락이고요. 라운드 시작 시에 내 손, 덱, 전장에 없는 무작위 이 레벨 챔피언을 손에 생성합니다. 챔피언이에요. 어... <laughs>
아,
자, 체니아님부터.
와, 근데 정말 너무 극명하게 갈릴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티모 이 렙을 받는다. 아, 그러면 정말 기분 나쁠 것 같거든요.
이거는 진짜 주사위가 없는 칼바람 나락이거든요. 진짜 칼바람 나락 하면은 주사위 몇 번 굴려보다가 어, 원하는 챔피언 안 나오면은 그냥 다찌하면 되는데 이건 주사위도 없고 다찌도 없습니다. 예, 원하는 거 안 나오면은 바로 지면 되고요. 칠 코스트 버린 거기 때문에.
어, 근데 이거 실제로 써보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이게 원래 게임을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뽑는 맛이 좀 확실히 재밌을 것 같네요. 막 이걸로 특패 뽑는다거나 아니면 뭐 레벨업된 바이 이 정도만 생각해도.
네.
머리로는 또 실버라고 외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따 차장님은요?
저는 이거 다이아 주겠습니다.
어?
오.
잘 생각해보시면 프렐류드는 버티는 덱이 됩니다. 이거만 넣고 이거를 약간 뒷심으로 챙기고 나머지를 다 약간 버티는 덱으로 짠다면 칠코에 바-, 칼바람 깔아줄 때 그 타이밍만 딱 버틴다면은 저는 이거 충분히 가능성 있다고 보거든요. 한두 번은 뭐 앨리스 뭐, 뭐, 뭐 루시아 이런 거 나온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계속 보다 보면 결국에는 좋은 카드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제가 보니까 예전에 그 따 차장이 그 이직해서 오기 전에
네.
맞아요.
대회에서
네.
아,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엄청난 그 명장면을 만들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네.
아, 근데 따효니 사장님이 말씀하신 게 정확해요. 이거 내고 많이도 필요 없어요. 내 턴만 버티면 웬만하면 지지 않아요.
네 턴이요?
아, 왜 못
어떻겠다고요?
네 턴을 어떻게 버티죠?
버텨요?
아니, 그 버티는 카드를 프렐류드를 많이 놓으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어, 그러면 윈터러님 평가 바꿀 겁니까?
아니요, 그렇게 해서 브론즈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실버예요.
<laughs>
그래서 십 라운드까지만 가면 필드가 반반 혹은 칼바람 나락을 낸 쪽이 유리해지긴 해요.
그쵸.
근데 그래서 실버.
아니 그러니까 근데 반박을 못하는데 실버잖아.
아.
지금 봐봐. 그걸 씹고 가면 비슷해지는데? 근데 이제 뭔가 반박을 하고 싶지만 그냥 실버. 아니 육, 상대방은 육 코스트에 삼 호짜리 결집을 내는데 왜 못 버텨요?
어, 네.
삼 대 맞아주면 되는데 왜 못 버티냐고요. 아, 티모 쓰기 싫어요?
바이브가 좀 있을 수 있고.
덱에 티모 넣으세요. 그럼 안 나옵니다.
<laughs>
우리
네, 확실히 요즘 젊은이들이 자기 주장이 세네요. 윈터러 인턴 오늘 들어왔는데 벌써 차장님이랑 저렇게 싸울 정도면은 <laughs> 크게, 크게 될 사람이야.
어허, 우리 회사, 우리 회사 열린 회사입니다.
어.
우리 그래서 이카루스님은 뭐 이렇게 뭐 차장님 따라갈 거예요?
네?
차장님 따라갈 거예요?
아니, 차장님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오케이.
네.
어. 아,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결과가 증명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허접한지, 어, 나머지 그 네 분이 허접한지, 따효니가 허접한지.
네.
여러분 마지막 카드입니다. 근데 이 카드가 어, 굉장히 좀 핫한 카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음.
자, 멈춰라. 이마나 신속. 비용이 삼 이하인 신속 또는 집중 주문을 중지시킵니다.
아씨. 다이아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요즘 싸우는 덱들이 다 그렇게 고코가 많진 않아요. 삼 마나 이하에서 그 주문 마나끼리 싸울 때가 엄청 많거든요. 거부가 너무나 높은 마나라서 부담이 되는데 얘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그거 있잖아요.
본인보다, 그러니까 본인 코스트보다 일 코스트 더 높은 것까지도 이제 커버가 가능하다라는 거니까.
네.
충분히 아이오니아 지역이 지금 좀 다소 약한, 약한 편인데 떠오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카드를 필두로.
단두대도 막을 수 있고 약자도태도 막을 수 있고
아.
예.
그냥 녹서스 주문은 다 막을 수 있네요. 녹서스 주문이 유일한 리신 덱의 타개책 같은 거였는데.
네. 맞아요.
다이아 주겠습니다.
네, 저도 다이아 줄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윈터러님 남았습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예. 어, 이런 멈춰라를 쓰는 덱은 아까 어떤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데마시아 모노급 덱이거든요. 근데 데마시아 모노급 덱은 연회나 일 대 결투를 뭐, 그걸 자르려고 멈춰라를 쓸 필요는 없어요. 굳이 필드를 템포 잡으면서 까는 그런 카드들한테 필요한 거는 광역기나 이런 회복기를 막는 거거든요. 근데 눈사태가 사 코고 쇠약의 포효가 오 코고 대몰락이 구 코인데
지금 녹서스하고 빌지워터가 현 메타에서 최고라는 건 아마 다들 동의하실 겁니다. 주력 루트가 다 삼 코 이하 주문이에요. 이렇게 잘리는 거를 얘로 카운터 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저도 그 정도 다이아급인데 이게 제가 다이아를 좀 마스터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이런 비슷한 다른 게임에서 이런 비슷한 카드를 써봤는데 이게 진짜 마스터급이 되려면 삼 마나의 비용이 오, 오 이하인 걸 막아야지 마스터급이거든요. 생각보다 음. 그렇게 완벽하게 말도 안 되게 좋지는 않, 않거든요. 이런 걸 직접 써보면. 어, 다 마스터 카드다.
자, 윈터러님은 윈터러님 소신껏, 예, 본인 생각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굳이 이렇게 여론에 떠밀려서 생각, 선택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러면 앞으로 룬테라에 추가될 카드까지 생각하면은 다이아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플레 주겠습니다.
네. 어?
어?
왜요? 한 명이 그렇게 싫어하면은 마스터 하면 안 되죠.
아, 우리 상사의 화합을 우리...
아니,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
그럼
인턴님의 의견 존중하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한 명은 좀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아닌 걸 수 있잖아요.
예.
아, 결제, 결제해주세요.
아, 그렇죠. 네. 어이, 예, 따차장님 뭐 멋있네요. 예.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왜, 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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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아, 됐어, 이거 마스터 보내지 마.
예.
아, 이거 카드 아니야.
보내지 마, 보내지 마. 아니, 왜냐면 다섯 명 다 일치해야 돼.
어, 이거. 예, 이거 이거.
아, 그니까 윈, 윈터러 인턴이 그냥 한 번에 다이아 줬으면 좋게 좋게 끝났잖아.
어. <laughs> 뭐래?
어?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사람이 말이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존중을 해야지. 어? 사람이 말이야. 결국 이게 따차장이 꼭 이렇게 그 피를 봐야 되는 게, 어?
아니, 따차장님 화나신 거 아니, 화나셨네.
안
따차장이 꼭 이까지 해야겠어.
아.
화났어!
에이, 넘어가. 아이고 참. <laughs> 넘어가. 아, 내 의견 존중합니다. 예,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네, 저 존중해요. 네.
예.